알리바바 AI칩 때문에 수혜를 볼 회사들이 어디일까 하고 물어보신다면 단연코 한국의 디자인 하우스들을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 중국의 fabless, 칩 설계 회사들이 미국 제재로 TSMC 대신에 삼성 파운드리 의뢰가 증가하고 있거든요. 디자인 하우스라는 거는 칩 설계를 지원하는 회사인데 한국의 이런 회사들이 삼성 파운드리와 오랜 협업 노하우로 중국 의뢰가 폭증하고 있습니다. 아직 중국 자체 역량이 부족하고 7나노 이하의 미세 공정에서는 디자인 복잡도가 올라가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삼성 파운드리와 많은 협업들이 있었던 한국 디자인하우스의 물량이 몰리는 겁니다. 한국의 AD테크놀로지나 가온칩스 등이 이러한 범주에 포함이 되겠죠. 그런데 이상하게도 이러한 디자인하우스 외에 장기적인 수혜가 아니라 단기적인 수혜밖에 못 볼 수도 있는 회사인데도 불구하고 이상하게 눈길이 가는 회사가 하나 있습니다. 왜 소개팅이나 미팅, 선자리에 나가서 기존에 제가 생각했던 장점이 없는데도 이상하게 매력이 있고 눈이 가는 개성 있는 스토리가 있는 분들이 계시잖아요. 바로 DB하이텍입니다. 왜 DB하이텍이 눈길을 끌고 있냐면은 첫 번째는 중국의 RISC-V 기반 IoT와 AI 엣지칩 수요가 8인치 공정이 주력이어서 DB하이텍의 수주가 몰린다는 점. 그런데 이거는 단기적인 수혜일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두 번째는 K-드라마의 성공 방정식인 집안 상황이 지금 굉장히 빡셉니다. 막장이란 표현은 심할 수도 있지만은 최근 시장에서 콜마 가문의 경영권 전쟁이 화두잖아요. DB하이텍의 집안 싸움에 견주어보면은 콜마 가문은 아주 양반입니다. 일단 K 막장 드라마로 넘어가기 전에 첫 번째, 어떻게 DB하이텍이 중국으로부터 수혜를 받나? 중국의 AI칩 자립과 긴밀한 연계가 있습니다. 8인치 28나노에서 180나노 사이인데 여기에 해당되는 AI 엣지칩이 있어요. 소규모 추론이나 IoT 자율주행 센서용이 많은데 DB하이텍이 8인치 특화로 이 물량들을 소화하고 있습니다. 미국의 제재로 반도체 장비 공급 쇼티지가 났고 현재 30% 정도가 부족하다고 해요. 그래서 중국의 자립이 지연이 되는 건데 이게 자연스럽게 한국 파운드리 의존이 올라가는 거죠. 중국 내에서는 화웨이나 알리바바 AI칩 자립에도 불구하고 8인치 등에서는 공급 부족 사태가 일어났기 때문에 TXN 대체로 물량이 폭증하고 있습니다. DB하이텍은 중국 가전, IoT 소비재 등에 필수적이고요. 중국 입장에서는 TXN 유사라인 구조로 좋은 대안입니다. 실은 이 DB하이텍의 강점에 있는 8인치 공정이 낡은 기술로 취급되기도 하는데 이게 28나노에서 180나노 용도로 소규모 추론용이 쓰이기 때문입니다. 기술적으로 성숙은 했는데 최신 고성능 AI, 5나노 이하의 최신 고성능 AI에 비하면 많이 뒤떨어지죠. 중국이 AI 기술 자립을 하다 보니까 최신 기술인 12인치 7나노 쪽을 우선적으로 보다 보니 8인치는 보조 역할로 간주해서 CAPEX 증설이 생각보다 느린 겁니다. 그리고 최신은 12인치 7나노가 맞는데 작년에 세상을 놀라게 했던 미국의 대악마 딥시크 버전 3.1 같은 모델은 8인치 28나노 칩에 최적화가 되어 있어요. 딥시크의 AI 모델들이 이 28나노 칩 최적화로 IoT 로봇에 매우 범용적으로 탑재되는 거죠. 그래서 이 부분에서 수요가 폭증하는 겁니다. 현재 중국에서의 상황은 12인치가 AI 학습용으로 더 중요하고 8인치는 엣지 AI, 로봇이나 센서 쪽이죠. 이쪽으로 수요가 폭증 중이지만은 이 8인치 증설을 안 하는 건 장비 부족과 우선순위 문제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빠르면 26년, 늦으면 27년 이후에 8인치 증설 가능성은 있지만은 앞으로 2년에서 3년은 걸리는 거고요. DB하이텍 같은 해외 파운드리가 단기 수혜를 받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즉 현재 중국 로봇 IoT 시장이 원하고 있는 건 주로 8인치, 28나노에서 180나노 이 웨이퍼로 생산되는 저전력, 저비용 AI 엣지 칩인 거죠. 그리고 미국 제재로 12인치 7나노 칩 생산이 제한되면서 중국은 8인치로 엣지 AI 자립을 가속화 중인 거예요. SMIC 등이 12인치 집중 중이라 8인치 공급이 턱없이 부족하고요. 결국에 DB하이텍 같은 해외 파운드리 물량이 늘어나고 있는 거죠. 그런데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서 끝이 아니죠. 여기까지가 단순한 기업 분석 관련 이야기라면 지금부터는 K 막장 드라마입니다. DB그룹의 김준기 창업 회장님과 연세가 81세세요. 그리고 아들인 김남호 명예회장 쉰이시고요. 이 두 분의 부자 대립이 과거 DB하이텍 매각 문제로 수면 위에 떠올랐었는데 그 이면엔 돈, 권력, 폭력, 그리고 가족사랑과 미움이 미친 듯이 얽혀 있습니다. 아버지와 아들 간의 관계가 첫 균열이 일어난 거는 2015년대입니다. 아버지인 김준기 회장님이 반도체 산업에 큰 꿈이 있으셨기 때문에 2007년 동부일렉트로닉스와 동부한농을 합쳐서 DB하이텍, 당시엔 동부하이텍이었죠. 회사를 만드셨습니다. 그런데 반도체 경기가 이때 매우 안 좋았죠. 2015년까지 계속 적자를 봅니다. 아버지는 내가 키운 회사는 포기하지 않는다면서 투자를 멈추지 않았는데 이게 화가 돼요. 나중에 2008년 글로벌 금융위기 때 그룹빛이 눈덩이처럼 불어났죠. 그래서 13년에 구조조정으로 계열사 몇 곳을 팔아야 됐습니다. 당시 DB하이텍도 2천억 원에 매각하려 했는데 매수자가 없었어요. 이때는 미운 오리 취급받는 거죠. 그런데 15년부터 반도체 호황이 오면서 DB하이텍이 100조로 변신합니다. 22년 매출이 1조 7천억 원, 영업이익은 7,700억 원 정도. 김 회장님의 어깨가 진짜 엄청나게 올라가셨죠. 본인의 안목을 뿌듯해 하셨는데 이때부터 아들 김남호와 의견 충돌이 굉장히 심해졌는데 아들은 회사를 팔아서 그룹 전체를 위해 재무를 안정화하려 했지만은 아버지는 피땀 어린 회사를 반다실 수 없다고 엄청 화를 내셨습니다. 그리고 2017년에 큰 사건이 터지는데 아버지인 김준기 회장님이 가사도우미와 비서에 대한 성폭행, 성추행 혐의로 회장직에서 쫓겨나셨어요. 법원이 1심과 2심에서 징역 2년 6개월에 집행유예 4년을 선고했죠. 상고를 포기해서 2021년 5월에 확정됐고 형사처벌은 피했지만 사회적 비난은 엄청났습니다. 그리고 아버지가 17년의 혐의가 불거지니까 병치료를 핑계로 미국으로 도피했습니다. 수사 회피 의도가 짙었고 인터폴 적색 수배까지 갔는데 19년 10월에 자진 귀국하신 거예요. 2년 3개월 동안의 도피 기간 동안 가족 간의 골이 더욱더 깊어지는데 아버지인 김준기 회장이 미국에 도피 중에 있을 때 아들인 김남호는 아버지와 거리를 두면서 경영에만 집중을 한 거죠. 오직 누나인 김주원만이 아버지를 보살폈고 이유는 명확치 않지만 아버지의 스캔들 때문에 그룹 이미지와 자신의 경영권에 대한 부담이 됐을 가능성이 크다고 합니다. 그리고 엄마에 대한 배신이라는 해석도 있는데 21년 어머니인 김정희 여사 별세 후에 아버지와 아들 간의 장례 절차에 대한 다툼이 굉장히 컸다고 해요. 아들 입장에서는 애초에 아빠가 엄마를 외면한 게 본인 내부에서는 감정적인 반발이 있었다고도 합니다. 아버지의 부적절한 행동에 대한 분노였던 거죠. 그래서 일각에서는 아들인 김남호가 내가 다 알아서 하겠다라고 하면서 아버지를 밀어낸 게 아니냐라는 이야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어머니 별세 이후에도 아버지는 여전히 가족과 그룹을 장악하려고 했는데 아버지인 김준기가 21년 말에는 본인의 DB 지분 11.61%에서 DB 김준기 문화재단에 4.3%를 추가로 사들여서 15.91%로 늘렸습니다.
맥락은 공정거래법 개정 때문이었는데 공익법인의 의결권이 제한되면서 아버지가 경영권 안정화를 위해 재단 지분을 인수했다라는 거죠. 하지만 일각에서는 승계를 해야 될 시점에 본인의 지배력을 늘리려고 했던 금번 거래를 집안 싸움의 연장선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DB하이텍 내에서는 잘 올라오고 있는 실적과는 반대로 내부 갈등이 고조되고 있는데 아버지인 김준기가 25년 6월 아들인 김남호를 명예회장으로 밀어내고 측근인 이수광을 회장에 앉히는 등 계속 영향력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딸인 김주원은 부회장으로 경영에 깊이 관여하면서 아빠 편에 선 모습이고요. 그렇다면 현 상황에서 앞으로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앞으로 아버지인 김준기와 딸인 김주원이 측근인 이수광 회장을 통해서 아들인 김남호 배제를 공식화할 겁니다. 아들인 김남호는 소액주주 연대나 지배구조 개선 펀드와 협상을 벌여서 경영권 침해 등에 대한 법적 소송을 준비할 수가 있어요. 아들 입장에서는 최근에 법무법인을 선정해서 조용히 반격을 준비하고 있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아들이 공격 포인트로 몇몇 소송을 준비할 수가 있는데 근본에 자사주 가치 훼손이 들어갈 수 있는 예비 발행의 배임 의혹이라든가 과거 재단에서 아버지에게로의 지분 이동 불법성, 이사회 조작 등을 공격할 수가 있습니다. 왜 이렇게까지 나아갈 수밖에 없냐면은 이사회는 이미 딸과 아버지 연대가 장악했기 때문에 아들인 김남호는 법적 싸움으로 갈 수밖에 없는 겁니다. 금번 교환 사채가 확정이 된다면 소송으로 직행할 가능성이 큰 거죠. 앞으로 아버지와 딸은 이사회를 통해 아들의 사내이사 연임을 저지할 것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그 이전에 아들이 상당히 단기일 내에 법적 외부 동맹으로 반격할 확률이 높습니다. 앞으로 양측 간 지분율 싸움은 경영권을 법적, 경제적으로 굳히는 핵심 요소가 될 거고요. 서로가 서로를 불태워버릴 수 있는 주요 수단인 겁니다. 올해 말 또는 내년 초가 결전일 듯합니다. 이렇게 중국 AI칩 수요로 인해 실적이 매력적인 DB하이텍에 K드라마 요소까지 입혀졌습니다. 이 회사 정말 화끈하지 않나요?